가음을 크게 외쳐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에헤이, 참말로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안 들려요, 안 들려. 이래 들리겠나? 하나, 둘, 셋. 안에 있으나 바깥에 있으나 요금은 똑같습니다. 요금 내시고 안에 계십니까? 바깥으로 나와서 관람하셔야지. 자, 저희 배가 나오면서 왼쪽으로 보세요. 왼쪽으로 살며시 보면 자그마한 동굴 하나 나올 거예요. 그 동굴을 가리켜 부엌굴이라 불려지고 약수동굴이라 일컬어지고 있습니다. 옛날에 한 시골의 부엌 아궁이와 닮았다 이어 부엌굴이라 불려지고 안으로 들어가면 약수물이 방울방울 떨린다 해서 약수동굴이라 일컬어지고 있습니다. 굴 길이는 약 80m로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 왼쪽으로 보면 안개가 지금 상당히 많이 밀려오죠. 안전한 곳 꼭 잡고 계세요.